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아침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 어제 오후부터 바람이 시원하게 불기 시작하더니 오늘 아침에는 꽤 쌀쌀합니다. 내일은 아마 비가 좀 올 것이라는 예보가 있는데 진짜 그럴지 아닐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작년에 돌아가신 어머님 아흔여덟 번째 생신이시라 동생하고 약속이 돼서 남한공 공원묘지에 모신 아버님 어머님 산소에 다녀왔습니다. 여기서 한 그래도 근 사십 킬로미터 되나 뭐 그렇습니다. 동생하고 같이 고향 마을에 가서 들깨 칼국수로 점심 먹고 이런저런 또 세상 얘기도 나누고 이러고 헤어져서 들어왔습니다. 어제 또 제가 밤 저녁에 이제 자려고 눕기 전에 한 족욕하고 소설 읽으면서 그 다음에 아홉 시쯤 잠자리 들기 전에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일기에다 이렇게 썼습니다. 요즘 참 조심스럽거든요. 예전에도 대통령 선거 등을 거치면서 가까운 친지와 친구들 사이에 언쟁이 일어나고 그러다 아예 원수처럼 지내게 되는 경우들이 있긴 했다. 그러나 지난해 조국 사태와 올해 윤미향 사태를 겪으면서는 일부가 아니라 숱한 사람들이 서로 통보를 하거나 싸우는 과정도 없이, 여기서 통보를 하거나는 나 이제 이래서 싫다든가 뭐 이런 표시도 없이 그냥 멀어지고 거의 원수처럼 되는 일들이 아주 많아졌다. 이번에 박원순 시장 죽음의 원인과 배경, 그리고 죽음에 이은 애도 방식과 장례 등을 둘러싸고서도 날카롭게 부딪히는 소리들이 들린다. 그래서 살얼음판 걷듯이 아주 조심하고 또 조심하지 않으면 괜한 원수를 많이 만들게 될 가능성이 높다. 참으로 힘든 세월이다. 예, 진짜 성추행이 있었는지 아닌지 저는 모릅니다.
그렇지만 일단 사태가 이렇게 벌어졌으면 고인은 고인에 대한 또 예의가 있겠지만 고인과 가족, 그에게 성추행을 당했다고 하는, 그래서 그런 그 고소장까지 제출한 그의 일단 피해자라고 하죠. 피해자에 대한 보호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보호는커녕 그를 마구 짓밟아대는 이런 언행들이 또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를 얘기하고 인권을 얘기하던 사람들 중에서 그러는 사람들을 보면은 참 기가 찹니다. 밝혀지겠죠, 언젠가. 진짜 실체적, 흔히 얘기하는 실체적 진실이 무엇인지는 밝혀지겠죠. 뭐 내리장례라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장례 때까지는 말을 말하니까 몇 가지만 하겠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결혼식도 그랬었지만 장례식장도 참 조심해서, 얼마 전에 제 친구도 장인어른이 돌아갔는데 뭘 상의할 게 있다고 전화를 해서 그 사실을 얘기하면서 오지 말라고, 불편하다고, 코로나 때문에 괜히 우리 위로해줘 온다고 왔다가 그런 일이 혹시라도 생기면 어떡하냐고 이랬는데, 이번에 집권 세력은 보면 뭐 오히려 자신들이 코로나 예방 수칙이나 지침을 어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줄 서서 조문하고 이런 것들이 참 그런 여러 가지가 그건 떠나간 사람에 대한 호불호의 여부와 상관없이 또 그 사건이 고소인의 얘기가 맞는지 아닌지 그거하고는 또 상관없이 이 코로나 사태가 어디서 어떻게 또 번져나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우려스럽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려가 된다는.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바로 영상편지 아흔세 번째로 들어가겠습니다. 제목은 전쟁으로 공을 세운 사람은 세상이 알아주지만 평화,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알아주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곡돌사신 망은택, 초두난액 위상객야. 끝에는 야라고 읽어야 됩니다.
곡, 돌. 곡은 뭐죠? 구부리다 이런 거 아닙니까? 굽다. 돌이 원래 볼록하게 나오다 이러는데 이게 원돌, 굴뚝 이렇게 되는 모양입니다. 굴뚝을 구부려 쌓고 장작을 옮겨놓은 사람에게는 망은택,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은혜가 사라지고, 초두난액, 머리를 그슬리고 이 초가 그을리다 이런 겁니다. 난, 불에 대다라는 뜻입니다. 액, 이마입니다. 이마를 불에 댄 사람은 위상객이야. 아주 최고의 손님이 되었구나 이랬는데, 이거는 이 스토리를 들어봐야 얘기가 됩니다. 이게 원래 중국의 유향이라는 사람이 편찬한 설원의 권모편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느 집에서 굴뚝을 곧게 똑바로 세우고 곁에는 땔나무를 잔뜩 쌓아놓은 것을 보고 주인에게 충고했다. 굴뚝을 구부리고 쌓여있는 나뭇단을 옮기시오. 그렇지 않으면 불이 날 수 있습니다. 갱위곡돌, 원사적신, 불, 불자 차유화환. 그러나 주인은 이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며칠 뒤에 그 집에 불이 났다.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해 불을 겨우 끄긴 했지만 불을 끄다가 여러 사람이 불에 데었다. 집주인은 감사의 표시로 이웃들을 초청하여 소를 잡고 술을 차려 대접했는데, 많이 된 사람들을 상석에 모시고 나머지는 그 공에 따라 다음 자리에 모셨다. 하지만 굴뚝을 구부리라고 충고한 사람은, 굴뚝 구부리고 장작 옮겨 싸라고 충고한 사람은 초대하지 않았다. 한 사람이 주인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때 당신이 그 사람의 말을 들었더라면 이렇게 소와 술을 쓸 필요도 없었고 불이 날 일도 없었을 것이오. 지금 공을 논하여 손님들을 초대했는데 굴뚝을 구부리고 땔나무를 옮기라고 말한 사람에게는 은택이 가지 못하고 머리를 그슬리고 이마를 댄 사람이 상객이 되었구려. 주인이 비로소 깨닫고 그 사람도 초대했다. 이 얘기 전체는 유튜브에 아래 문장으로 담아놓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또 세상을 떠난 신영복 선생의 담론, 신영복의 마지막 강의에 보면 이 구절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쟁으로 공을 세운 사람은 세상이 알아주지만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알아주지 않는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집에 불이 나기 전에 굴뚝을 수리하고 아궁이를 고친 사람의 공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불난 뒤에 수염을 거슬려가며 옷섭을 태우면서 뛰어다닌 사람의 공로는 널리 인정한다는 것이죠. 곡돌사신이란 성어가 그것입니다. 굴뚝을 돌려놓고 장작을 옮겨놓는다는 뜻입니다. 불이 나지 않도록 예비하고 불이 옮겨붙지 않도록 미리 단속하는 사람은 몰라보는 세태를 그렇게 지적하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 말씀을 드리려고 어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뭐 여러 신문에 칼럼을 쓰면서 이 곡돌사신을 인용한 경우가 많았더라고요. 전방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얼마 전 이천의 물류 창고 화재도 있었습니다만 또 이천십사 년 된 세월호 사건도 있었고 요즘은 별로 안 나오는데 옛날에 김영삼 정권 시절엔 충주의 유람선 추락 침몰하고 또 비행기가 추락하고 삼풍백화점이 무너져 내리고 성수대교가 무너지고 이랬었죠. 그런데 아마 그런 곳을 사전에 점검을 해서 문제점을 찾아내서 예방하고 이런 사람이 없어서 그런 위험한 일들이 터지고 숱한 인명피해를 입게 됐습니다만 아마 지금도 미리미리 예방조치를 했던 사람들에게 상을 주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가서 구하느라고 애쓴 사람, 물론 그 사람들도 상을 받아야죠. 이천 물류창고 화재 났는데 소방서원들 가서 사람 살려내고 상 줘야 마땅하죠. 자기 목숨을 위험한 데도 가서 하는 거니까. 세월호 쪽에도 마찬가지고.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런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진짜 미리미리 굴뚝 옆에 있는 장작을 멀리 옮겨 쌓게 하고 이러는 사람이 예우를 받아야죠. 근데 그거는 어떻게 뭐 훈장을 주거나 이러기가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적과의 대치 상태에 있는데 그걸 사전에 감지하고 방어책을 세운 사람은 상 받을 일이 별로 없을 거예요. 지금도 그런 일들이 바뀔 수 없다는 게, 그게 어찌 보면 관료제도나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된다는 것이 한편으로는 그런 아쉬움도 좀 있습니다. 곡돌사신하도록 사전에 권고하고 자신이 나서서 그 일을 한 사람의 대접을 받아야 됩니다. 전지 싸움이 벌어졌을 때 가서 열심히 싸워서 공을 세운 사람도 예우를 해줘야 되지만, 그보다는 싸움이 벌어지지 않도록 미리미리 막고 예방조치를 취한 사람이 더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세상이 돼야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주 멀고도 멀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 바람이 시원하니까 모기가 덤벼들지 않아서 좋습니다. 아흔세 번째 영상 편지는 곡돌사신 망은택 초두난액 위상객이야. 굴뚝을 구부리고 땔나무를 옮기라고 말한 사람에게는 은택이 가지 못하고 머리를 그슬리고 이마를 댄 사람이 상객이 되었다. 이렇지 않게 되기를 그래도 기대해보면서 마칩니다.